조직스토킹 피해자, 당신의 가족이 아닌 그들의 회복 방법, 지금 바로 알아야 할 절박한 대응. 조직스토킹 피해자의 재정적 회복 방법. 조직스토킹이란 무엇인가? 조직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닌 피해자를 대상으로 한 체계적인 공격입니다. 피해자는 주변에서 가해자들로부터 불쾌한 말을 속삭이거나 멀리서 크게 들리는 소리를 통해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당합니다. 이 가해자들은 남녀노소 불문하며 어린 아이들조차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윗집이나 아랫집에서 특수장비를 사용해 피해자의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들을 섞어 보내는 경우도 빈번합니다. 이러한 행동은 피해자에게 심리적 압박을 가하고 경제적인 잘못된 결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피해자의 재정적 회복을 위한 첫걸음. 조직 스토킹의 심각성과 피해자의 고통을 이해하는 것이 가장 먼저 필요합니다. 피해자는 정신적, 신체적 피해를 입으면서 재정적으로도 위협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상황에서 재정적 회복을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방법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. 1. 전문가의 도움받기. 조직 스토킹 피해자를 전문으로 상담하는 심리상담사나 법률 전문가와의 상담은 필수적입니다. 이들은 피해자가 겪는 문제를 이해하고 실질적인 해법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. 전문가는 피해자의 상태를 평가하고 구체적인 재정적 회복 계획을 세우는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2. 기록 유지하기. 조직 스토킹에 관련된 모든 사건에 대한 기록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날짜, 시간, 가해자의 행동 및 말을 문서화하고 가능한 경우 사진이나 동영상으로 증거를 확보해 두어야 합니다. 이러한 기록들은 법적 절차를 진행할 때 유용한 자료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. 3. 교육과 훈련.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것은 재정적 회복의 중요한 방법입니다. 경제적 여건이 어려운 피해자일수록 새로운 기술을 배워 직업의 기회를 넓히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4. 커뮤니티 지원 찾아보기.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